아, 이 여기에 뭘 먹는다고요? <laughs> 이 와인을 마시고 먹고 싶은 음식이 없어졌어. 저는 평소에 이마트를 자주 갑니다. 집에서 가깝고 큰 곳이 있기 때문인데요. 상대적으로 안 가게 되는 홈플러스에서 많은 인기와 함께 높은 판매고의 와인이 있다기에 오랜만에 방문했습니다. 게다가 제가 좋아하는 미국 와인이라고 하니 참새가 방앗간을 지나칠 수 없었겠죠? 롱반의 멜롯, 진판델, 그리고 피노누아를 만나보겠습니다. 우선 롱반이라는 브랜드 이름은 두 가지 뜻으로 풀이되는데요. 첫 번째는 미국 캘리포니아 북부의 지역 이름인 롱반을 그대로 가져온 의미 하나와, 두 번째는 롱반이라는 이름을 해석하면 긴 헛간이라는 뜻이 되는데요. 라벨을 보면 마치 헛간과 같은 사진이 있어서 단어 그대로의 뜻 역시 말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많은 레드 와인들이 까베르네 소비뇽, 멜롯, 쉬라 등을 만드는 반면에 롱반은 미국 와인스럽게 멜롯과 진판델 그리고 피노누아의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세 개 다 마시면 금방 취하겠는데요. 전체적인 라벨입니다. 미국 와인이고요. 그림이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은데 그 안에 정보들이 깨알같이 이름, 품종, 생산지역, 생산 연도까지 이렇게 싹 써 있습니다. 뒤로 살짝 틀면 롱반 와인을 만들게 된 히스토리 같은 것들이 적혀 있고요. 알코올 도수는 칠백오십 밀리리터 십삼 점 오 도. 짠 병의 어떤 쉐입만 바뀌었죠? 요거는 빈티지가 하나 밑이에요. 이천십칠. 진판델이랑 멜롯은 빈티지가 하나씩 더 오래됐어요. 알코올 도수는 십삼 점 구 도 칠백오십 밀리리터. 멜롯, 다른 건 다 똑같습니다. 품종만 멜롯으로 달라졌고요. 십삼 점 오 도 칠백오십 밀리리터. 보통은 색과 향이 전반전이라면 맛보는 것이 후반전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번 롱반은 오히려 색과 향이 훨씬 매력적이고 풍성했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잔에 따랐는데 육안으로 보시기에도 좀 차이가 느껴지죠? 제일 연하고 중간, 제일 진하고 피노누아입니다. 피노누아. 손이 비칠 정도로 엄청 영롱하고 연하고 크랜베리 주스 같은 느낌이에요. 어. 두 번째 우리 그 진판델, 전체적으로 빨간색인데 검정색은 많이 빠졌고 보라색도 별로 안 보입니다. 뒤에 손이 비치는 요 투명도는 요 정도 되고요. 자, 멜롯으로 오면서 확실히 좀 더 검은빛이 많아졌습니다. 피노누아랑 비교하면은 색깔의 차이가 확실히 눈에 보이죠? 제가 이때까지 한 오십 회 찍으면서 피노누아 처음 하는 것 같아요. 별로 막 그렇게 선호하지 또 않는 품종이기도 해. 야, 그, 그, <laughs> 그, <laughs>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크랜베리 주스 향, 정말 주스 같아요. 약간 따뜻한 주스? 그 다음에 자두 냄새, 빨갛고 밝은 계열의 베리류의 향들이 전반적인 걸 이루고 덜 익은 듯한 느낌을 줍니다. 먹으면 조금 밍밍하겠는데 약간 이런 느낌. 확실히 진판델은 좀 잼 같은 느낌들이 납니다. 블랙베리나 블루베리 잼 같은 냄새들이 역시나 숙성된 향들은 아직까지 많지 않은 편. 피노누아보다는 이게 좀 더 당도가 있겠다, 아, 이런 것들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롱반 시리즈가 전체적으로 좋은 게 뭐냐면 향이 쉬워요. 뚜렷한 몇 개의 향들이 굉장히 분명하게 코에 느껴지는 건 어, 향에서 일단 장점입니다. 빨간색보다는 훨씬 더 검어진 과실류의 향들이 많이 나긴 하지만 거기에 플러스 나무향, 삼나무향의 향도 살짝 섞여 있고요. 정향 어, 같은 향신료의 향도 살짝 나고 가벼운 후추향이 나긴 합니다만 전체적으로 부드럽습니다. 향들 자체가. 그래서 이게 맛도 굉장히 편안하겠다, 떫지 않고 좀 부드러운 편이겠다가 향에서 좀 느껴지는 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지만 제 입맛에는 안 맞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요. 오늘이 바로 그날인 것 같습니다. 뭔가 허전하고 아쉬운 맛이었어요. 애기 입맛에 개인 취향인 거 아시죠? 어, 쉽지 않은데? <laughs> 역시 피노누아는 나랑 안 맞아. 전반적으로 과실미가 나긴 하지만 그 과일이 잘 익었다기보다는 좀 더 밍밍하다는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음용하실 때 차갑게 해서 드시는 게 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상온으로 먹으니까 뭔가 밍밍한데 되게 자극적인 그런 느낌. 단맛 빠진 크랜베리 주스에 에너지 워터 섞은 맛. 그게 시고 매워. 엉망진창이죠. 떫은 맛은 거의 없습니다. 영 점 오 정도. 확실히 피노누아라 그런지 떫다고 느낄 만한 건 굉장히 작습니다. 그리고 당도는 일. 안 달아요. 맛에서는 크게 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자연적인 과일에서 느껴지는 단맛 정도, 볼 옆을 자극하는 신맛이 이 정도, 그래서 신맛이 이, 무게감은 이 정도 됩니다. 음, 굉장히 가벼운 편. 문제는 맛에서부터 꾸준히 말하고 있는 밍밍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뭔가 매력이 없는 피노누아에서 전형적으로 느껴지는 밍밍함. 아, 이 여기에 뭘 먹는다고요? <laughs> 이 와인을 마시고 먹고 싶은 음식이 없어졌어. 자, 두 번째는 진판델. 요건 조금 기대해본다 내가. <coughs> 진판델까지 먹고 저는 확신했습니다. 롱반 내 스타일 아니야. <laughs> 전체적으로 되게 매워요. 맵다는 게 우리나라 청양고추 매운 건 아니고요. 약간 이거 후추 같은, 그러니까 먹고 나면 입안에 싸하게 만드는 그 매움이 있어요. 체리라든지 자두 같은 향에서 느껴진 맛들이 그대로 조, 나는 거는 굉장히 좋아요. 어, 반전이 없으니까. 마시긴 편하지만 좀 재미는 없는 느낌? 떫은 맛은 이 정도 생겼어요. 단맛은 일. 향에서는 좀 나지만 맛에서 어? 당도가 좀 있다라고 느껴지지 않는, 전반적으로 드라이한 계열이고 산도는 일 점 오. 어, 신맛은 오히려 조금 덜 느껴진다. 하지만 매운맛, 볼 옆을 자극하는 매운맛이 일 정도 추가됐어요. 바디감은 이제 요게 이 점 오 정도. 어, 하지만 아직도 좀 가볍습니다. 요거는 그 우삼겹 같은 고기류지만 조금 가벼운 양념을 가지고 있는 애들 있죠. 아, 닭갈비 같은 거, 그 정도는 좀 어울리겠네요. 탄닌이 혀 위에 쫙 깔립니다. 일단 뻑뻑해졌어요. 음. 초보심자들이 접근하기에는 어, 요게 좀 더 난이도는 높으나 와인 전체적으로 매력은 어, 멜롯이 저는 제일 높은 것 같아요. 한약재 같은 살짝 쓴맛, 어, 그런 거랑 떫은 맛들이 많이 느껴지고요. 진판델이랑 피노누아가 과실의 부드러움과 마시기 편한 스타일이었다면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꾸덕꾸덕해집니다. 확실히 고기류랑 훨씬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자, 이제 탄닌은 오에 삼 점 오 정도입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탄닌이 어, 전체적인 느낌을 많이 끌어가고요. 일 정도의 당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맛 일 되나? 잠깐만요. 아우, 안되겠다. 영 점 오.
<laughs> 산도는 일 점 오 정도. 많지는 않습니다. 그 전체적인 느낌을 잡아주는 body감은 오에 삼 점 오. 확실히 떫은 맛이 올라가면서 전체적인 body감도 많이 상승한 편입니다. 메인 요리, 어, 약간 씹는 느낌이 있는 스테이크류랑 잘 어울리게 에, 됐습니다. 잘 구워진 뭐 안심 스테이크라든지. 자, 장단점을 하자면 이 시리즈의 첫 번째 장점은 접근성입니다. 어, 홈플러스 가시면 구할 수 있고 편의점에도 팔아요. 두 번째 장점은요, 굉장히 쉽다. 특히나 피노누아랑 진판델 요 두 가지는요, 떫은 맛이 굉장히 없는 편이라서 물처럼 마신다고 하죠. 그래서 굉장히 편하고 부담감 없이 마실 수 있긴 합니다. 뭔가 떫은 맛을 싫어하시고 과일 맛 좀 많이 나는데 편하게 마시고 싶어, 시원하게, 그런 분들한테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세 번째는 가격인데요. 비싸게 느껴지진 않는다 정도? 가성비 뛰어나다 뭐 이렇게 말하기 좀 어려워요. 단점은 제 입장에서 매력이 좀 떨어진다. 약간 이 퍼센트 아쉬워요. 약간 밍밍함, 전반적으로 다 밍밍함을 가지고 있어요. 두 번째 단점은요, 왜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음식이 잘 안 떠오른다. 약간 그 빈 듯한 공허한 듯한 느낌이 어, 맛있는 음식을 떠오르게 하지 않는? 가볍다, 부드럽다, 그리고 마시기 편하다. 하지만 맛있진 않다. 초보자들도 무난하게 즐길 수 있는 과일 맛과 가성비. 하지만 매력은 조금 떨어지는 편. 같이 먹는 음식이 육류라면 부드럽게 즐길만 하다. 하지만 저는 사 먹지 않을 거예요. 최근 영상에서 인기 있는 와인은 그 이유가 있는 것 같다고 말했었는데 이번에는 개인적으로 그 이유를 찾지 못한 것 같아서 아쉽고 조금 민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든 취향은 다양하고 존중받아 마땅하기에 저와 다른 경험을 하신 롱반 시리즈를 맛있게 먹은 분들의 이야기를 기다리도록 하면서 지금까지 주도면밀이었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